고려인이라고 하는 그 명칭은, 우리들을 지칭하는 명칭은 고려인, 고려 사람으로 하자. 조선이라는 이 명칭이 붙은 것들이 다 이제 고려로 바뀌게 됩니다. 일 차 이주의 특징은 두 가지 물결이 있다고 했죠. 첫 번째 물결은 단순히 이제 생계를 위한 이주. 초기에는 우리 조상들의 이주를 좀 환영을 하는, 이 당시에 이제 생계에 시달리던 많은 우리 함경도 북부지방 농민들이 이주해서 안정된 기반을 마련을 하고 이렇게 잘 살아갔습니다. 그런데 천구백십사 년에 고려인들이 정착을 해서 농사를 짓고 산 것이 첫 번째 물결이라면, 스탈린 정권에 의해서 중앙아시아로 집단 강제이주 당하죠. 노약자 어린이가 그 혹독한 겨울에 또 이주 과정을 견디면서 중간에 또 열차 안에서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고, 당시에 고려인들이 강제이주 돼 보니까 겨울이었는데 들어가 살 집이 없었죠. 이게 이제 두 번째 이주 물결. 스탈린이 사망하고 나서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스탈린 격하 운동을 벌이면서 고려인처럼 강제이주당한 민족들한테 거주 이전의 자유를 주면서 이제 자유롭게 분산 이주를 하게 된 게 이제 세 번째 이주. 그 유학생들이 떠나서 전문교육을 받고 도시의 전문기관에서 일을 하게 되고, 농사를 짓기 위해서 농업이민도 많이 가고 학업과 직업 선택의 기회를 찾아서 이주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이 붕괴되죠. 붕괴되면서 이제 경제적으로 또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 이 중앙아시아 고려인들이 널리 분산되는데 이제 연해주와 우리나라로 이제 많이 이주하게 되는 게 이제 네 번째 이주. 초반에는 고려인들이 돌아갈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제 여기서 몇 년 거주를 하면서 정착을 많이 꿈꾸지요. 네 번째 이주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.
병난다.